와우 친구들, 빡빡이 아저씨야.
죽어라 이 거머리야.
뭐야 이거?
이 씨발놈이 돌았나?
싸가지 없는 자식이 말이야.
왜 이러지?
어어어어어어?
왜 이래?
야미.
너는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야.
뭐야 이건?
뒤질래? 누구세요?
내가 병신 호구로 보이드나?
좋았어.
안녕하세요.
미친 새끼 아니야?
너 나한테 좀 맞자 일단.
좋았어.
뭐야 이 새끼는?
뭐야 왜 이래?
이 자식이 미쳤나?
억지 좀 부리지 마! 탑 챔피언은 뭐다? 탱템 들리면은 다 탑 챔피언이야. 자, 들어가자.
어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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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이거는 좀 억지 아니야? 어?
갈까 말까, 미끄러질까 말까, 갈까 말까, 팍! 어? 뚫을까 말까, 돌파할까 말까, 어? 잡아야지 씨발.
이 씨발놈이
정신을 놔 이거죠.
자, 들어가자.
불만 없지?
어?
두 대, 세 대, 네 대,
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.
안녕하세요, 산타 할아버지예요.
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